진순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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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진순아. 꼬리는 살랑거리면서, 어? 만지지는 못하게 하고. 집에 들어가. 추워. 집에 들어가. 진순아, 땅을 왜 이렇게 많이 파놨어? 어? 집에 들어가, 여기. 아이고, 여 옷은 엄마 옷까지 넣어놓은 거 갖다가. 아, 추워. 왜 이렇게 옷은 다 꺼내가지고 이렇게 놨어? 이거 깔고 자야 따뜻하지. 응? 아이고. 집에 들어가. 여기 들어가, 여기. 들어가. 아이고, 아직도 저렇게 사람만 보면 흙을 팔아가지고 그냥 옷이 다 아직도 사람만 보면 이렇게 발발 떨어. 아이고, 도대체 그렇게 오래됐는데도. 진순아, 이리 와봐, 이리 와봐. 그렇게 무서워 사람이. 응? 우리 집에 온 지 벌써 몇 년인데 아직도 그렇게 사람을 보면은. 아이고, 진순, 이리 와. 아직도 무서워? 알았어, 나갈게. 나갈게. 여기 따뜻한 데 들어가 있어. 땅굴 좀 그만 파고.